이렇게 손쉽게 큰 실수 없이 어프로치를 해서 파로 마무리할 수 있는 이 방법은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 특히 골프를 시작하신 지 얼마 되지 않는 초보 골퍼분들한테는 꼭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이니까요. 필드에 나가서 어프로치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면, 안녕하세요, 배움을 드리는 배우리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지금처럼 이렇게 그린 앞에가 좀 올라가 있는, 약간 그린이 포대 형태로 있고 핀이 굉장히 엣지에서 가까이 있을 때, 이런 상황의 어프로치 굉장히 어렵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어프로치를 잘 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때는 공을 치는, 즉 샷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앞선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이렇게 타이트하게 붙어서 치는, 공을 정확히 맞추는 방법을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상황은 그렇게 치면 공이 엣지에 맞아도 많이 넘어가 버리는 그런 형태의 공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일반적으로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하시는 실수는 그린 앞에 이렇게 오르막 언덕이 있다 보니까 공을 그린에 그냥 직접적으로 떨어뜨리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형태의 공이 나오냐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홀을 지나가 버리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홀을 지나가 버리게 됩니다. 지금도 그린에 맞은 게 아니라 엣지에 살짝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홀을 지나가 버리는 이런 형태의 어프로치를 하게 되는데요. 저렇게 지나가는 것이 무서워서 이런 형태의 실수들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지금처럼 충분히 때려줘야 되는데 넘어갈까봐 무서워서 굉장히 소심하게 이렇게 쳐서 그린도 올라가지 못하는 이런 형태의 어프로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상황에서 쓸 수 있는 특급 비기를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실제로 많은 골퍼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필드 레슨 갔을 때 가장 많이 선보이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이 방법만 알고 계시더라도 우리가 흔히 온탕냉탕이라고 하는 그린을 넘어가고 또다시 쳐서 또 넘어오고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반복하면서 스코어를 올리는 이런 나쁜 실수들을 굉장히 줄이실 수 있습니다. 그 비법은 바로 이 퍼터인데요. 퍼터로 이렇게 오르막을 올라갈 수 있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지금 이 위치에서 그린에 올린다라는 생각으로 조금 자신 있는 스트로크만 해주신다면 굉장히 손쉽게 홀에 갖다 붙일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실제로 이 방법은 선수들은 굉장히 많이 씁니다. 특히 유러피언 투어를 치는 좀 이렇게 상대적으로 잔디가 좀 딱딱하고 건조한 상황에서 플레이하는 선수들한테는 뭐 길게는 삼십 미터, 오십 미터까지도 이런 방법을 사용해서 하기도 하는데요.
이 샷의 방법은 사실 일반적인 퍼터와 하는 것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단 한 가지 다른 것이 있다면 조금 더 자신 있는 터치를 내줘야 저항이 좀 있는 이 턱을 올라갈 수 있다는 건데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러면 얼마나 더 세게 쳐야 돼요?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그런데 이 방법은 항상 내가 보낼 지점, 즉 이 엣지, 프린지를 넘길 정도의 과감한 속도로 해주는 겁니다. 한두 번만 해보시면 금방 감을 찾으실 수 있어요. 해보지 않고 얼마나 세게 쳐야 되지? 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처음엔 어려움을 느끼실 수 있지만 한 두세 번만 해보시면 금방 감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걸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평상시의 그린과 동일한 속도보다는 조금 더 임팩이 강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 부분만 좀 기억하시면서 해보시면 아주 손쉽게 공을 붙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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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손쉽게 큰 실수 없이 어프로치를 해서 파로 마무리할 수 있는 이 방법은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 특히 골프를 시작하신 지 얼마 되지 않는 초보 골퍼분들한테는 꼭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이니까요. 필드에 나가서 어프로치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면 그냥 저를 믿고 퍼터 잡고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배우리 프로였습니다.